자, 오늘은 구슬동자 변경점, 구동이 얼마나 효율이 실제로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예전에 구동 효율 한번 계산한 적 있는데 또 바뀌었으니까 패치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에테르 한 개가 나왔는데 이제 자신만 획득 가능한 에테르 한 개와 파티원 획득 가능한 에테르 한 개, 총 두 개가 나온다. 두 개가. 자, 그리고 이제 본인 적용 에테르는 그냥 생성되자마자 본인이 그냥 호로록 하고 그냥 자석팬 마냥 먹습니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나오자마자 그냥 먹는 거예요. 본인이 호로로로로록. 그리고 이제 파티원 전용 에테르, 요건 이제 뭐다? 본인이 주변에 가도 그냥 절대 안 먹는다. 이제 구동을 끼면 서폿이 신경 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인 건 그냥 알아서 먹어지고 파티원 건 어차피 안 먹어져. 자, 그리고 원래는 이제 서폿이 힘구, 섬구 의미 없잖아요, 서포터 본인한테는. 근데 이제 패치로 본인 에테르로 변경하면서 또 어떻게 바뀌었냐? 힘의 구슬이 이제 생명의 에테르로, 그리고 섬광구슬은 이제 무력 에테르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만 먹는 거. 그래가지고 근데 얘네들은 효과가 뭐냐? 생명의 에테르는 체력 차고 무력 에테르는 무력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힘구랑 섬광구슬도 서포터 본인한테 의미가 아예 없지가 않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지금 value가 좋아졌다. 자, 구슬동자. 그래서 효과가 어떻게 되냐? 총 다섯 가지 구슬. 힘, 섬광, 바람, 방어, 마나. 등장 확률이 이제 n분의 일, 어, 오분의 일씩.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각인을 읽으면은 영웅 단계에서는 재사용, 영웅 이제 기본이죠. 재사용 대기 시간 줄어들고, 전설에서 재사용 대기 시간 줄어들고, 유각에서 이제 효과 강화, 그리고 어빌리티 스톤도 효과 강화. 그리고 이제 지속 시간은 삼십 초고요, 구슬 먹으면. 근데 이제 쿨 타임이 십 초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피격하고 일정 시간 지나고 좀 뭐 출혈 중독 이런 것도 안 쓰잖아요, 서포터들이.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한 쿨 타임이 한 십이 초 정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기본적으로 효과가 어떻게 되냐, 요렇게 된다. 요렇게 되고, 어, 섬구 같은 경우는 이제 서포 전용은 제가 이제 무력 에테르 나온다고 했죠. 이게 이제 무력이 십오 퍼센트 오른다. 치적이랑 똑같이 올라요. 자, 그래가지고 구동의 실효율이 어떻게 되냐? 구동이 그래서 정확히 얼마나 오르냐, 데미지 기대값이. 그래서 이거 저번에 계산한 거 깔끔하게 계산했는데, 자, 일단 섬구 같은 경우는 이제 치적이 십오 퍼센트가 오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유각 읽으면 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근데 문제는 뭐다? 요즘 이제 아크패시브 시즌 쓰리 나오고서 다들 이제 자치적 백 퍼센트, 문가 쓰면 백십구 점 이팔오 이렇게 맞추잖아. 근데 아, 우리 파티에 구동이 있네. 구동이 있으니까 치명을 팔십오 퍼센트로 내려야지. 이런 미친 짓 안 한다고요. 어, 이런 식으로 세팅을 절대 안 한다. 문가도 이제 깼는데, 아, 우리 파티 서포 났네. 그러면 이제 치명 백사 퍼센트까지 내려볼까? 이 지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개손해죠. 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오버 치적과 치적 불균형이 있어야 구동 효율을 조금이라도 받는다. 섬구 효율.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막 리퍼처럼 이제 급습, 치적 불균형, 뭐 베마처럼 모는 백 어택 있고 모는 백 어택 있고 이런 애들은 이제 구동 효율을 부분적으로라도 받을 수 있다고. 마냥 블레이드처럼 아예 치적이 낮거나. 뭐 아무튼 사십팔 개의 직업 각인 중 섬구 효율 영 퍼센트인 게 몇 각인이다? 열아홉 각인. 그리고 섬구 효율이 한 삼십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나오는 애들이 요 정도 되고, 섬구 효율 백 퍼센트는 한 열 각인. 뭐 일단 대충 이 정도로 잡았습니다. 꽤 널널하게 잡았어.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되냐 효율이 사 인 기준 각 파티원 개인의 딜량 상승 기대값이 구동전각 이 퍼센트, 구동유각이 이 점 삼이 퍼센트, 구동유각에 십 돌이면 한 이 점 팔 퍼센트, 한 요 정도가 나올 거다. 뭐 크게 타, 차이 나진 않을 거예요. 아, 요 정도가 나온다. 자, 그리고 이제 폭전. 폭전 같은 경우도 이제 패치로 바뀌었다. 원래는 이제 그냥 다섯 개를 늘려주는 거였는데 거기서 이제 패치로 이제 쌀먹 들어가면서 이제 뭐야 일곱 개로 줄었는데 쌀먹 때문에 사실 팔 점 칠오 개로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계산한 폭전의 효율. 근데 이제 암수 같은 경우는 공대 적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곱하기 이가 들어갔어요. 그랬을 때 대충 이렇게 나온다. 어, 비담수일 때랑 일반 암수일 때랑 또 딜타임이 십 분일 때랑 십오 분일 때랑 또 효율이 다르죠. 사실 십 분인데 암수를 팔 점 칠오 개를 다 쓰는 게 상당히 현실적으로 힘들긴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온다. 자, 구동 같은 경우 이제 유각 기준으로 이 점 삼이 퍼센트, 유각에 돌까지 있을 때 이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이제 폭전 같은 경우는 십오 분 전투 기준으로 유각이 이제 이 점 팔삼 퍼센트, 비담수는 삼 점 오오 퍼센트. 여전히 딜기대값은 폭전이 더 좋아요. 폭전이 많이 좁혀지긴 했는데 여전히 이론상의 딜기대값은 폭전이 좋지만 큰 차이 안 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각끼리 비교했을 때 큰 차이 안 나요. 한 영 점 오 퍼센트? 근데 이거는 게다가 심지어 폭전이 완벽하게 들어갔을 때야. 폭전 끼고 암수 여덟 개 다 던지기 쉽지 않습니다. 거의 아홉 개죠 이제. 이번 구동 개편은 구동의 효율을 거의 일 점 육육 배에서 두 배 이상 올렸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기존에 애초에 서폿이 먹는 구슬의 양이 나오는 구슬의 거의 삼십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절반은 서폿이 혼자 다 먹었어, 딜러 거. 근데 그게 이제 상당히 효율이 올라갔다. 거의 두 배 이상 효율이 올라갔다 지금. 게다가 이제 서포터 본인도 구동의 효과를 볼 수 있다. 무력 에테르, 마나 에테르. 그리고 이제 뭐 힘구랑 섬광구슬 아니어도 마나 부족한 이제 바드 같은 경우는 마나 에테르, 마나 구슬 너무 맛있잖아. 근데 그것도 막 오히려 내가 못 먹고 딜러가 먹는 경우도 있다고. 근데 그럴 거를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결국 딜고점은 여전히 폭전이지만 이게 쌀먹과 신경론, 유틸까지 생각하면 이제 확실히 구동이 폭전보다 좋다. 이게 솔직히 이게 너무 이론상의 딜고점이고 현실적으로 구동이 맞습니다. 암수 아홉 개 언제 다 쓰냐고. 그거 다 쓰려면 그거 머리 아프다고. 사실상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빡빡한 try가 아닌 이상 이제는 폭전보다는 구동이 낫다. 구슬동자는 이제 충분히 서포터 유효각입니다. 원래 기존 구동은 저는 정말 좀 부정적으로 봤는데 홀라 정도 아니면은 구동 굳이 낄 필요 없다고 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 정도면은 쓸만하다. 효율이 너무 좋아졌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각인 끼냐? 각성 전문의 마흔은 당연히 세 개 끼는 거고, 여기서 이제 중갑, 급타, 구동 이 셋 중에서 두 개 선택하면 된다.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try면은 웬만하면 이제 급타, 중갑 끼시면 되고, 숙제에서는 이제 중갑 구동, 그리고 만약에 무력이 필요한 숙제는 뭐 이제 급타 끼시면 되죠. 급타 중갑 아니면 급타 구동. 그리고 뭐 덮어 같은 경우는 이제 데카 없으니까 뭐 덮어 정도에서만 이제 좀 위모 고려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어빌리티 스톤 이제 어떻게 끼냐. 서포터는 이제 각성을 제외하면은 이 어빌리티 스톤이 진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다 쓰레기야. 뭐 이게 급소 타격 이런 것도 의미 사실상 거의 없고, 뭐 마흐 쿨감 늘려주는 것도 아니죠. 그냥 마나 회복 정도고. 그리고 뭐 전문의 효율 안 좋은 거 뭐 다들 아시고 계시죠. 그래서 각성에 이제 각성 쿨감을 제외하면은 돌이 정말 서포터는 의미가 없었다. 근데 이제 뭐다? 근데 구동은 효과가 좋잖아. 효과가 정말 괜찮아요. 구동은 실제로 효율이 나와. 어, 영 점 사팔 퍼센트 이렇게 늘어난다고. 근데 이제 왜 안 꼈어? 구동이 수압용이니까. 구동이 수압용. 그래서 원래 서포터 사실상 종결돌이 뭐다? 각성 십, 선필 육, 각성 십, 저받 육, 각성 십, 번개 분노 육 이런 거. 그냥 구칠돌로 기본 공격력 높이고 각성 그냥 쿨감만 주는 게 낫다. 나머지는 어차피 효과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다? 구슬동자가 이제 준필수급 각인이 되면서 구동이 value가 좋아졌다. 구동은 원래도 어빌리티 스톤 효과가 좋았으니까. 자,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구칠돌 버프력 상승이 순간이 영 점 오 퍼센트에 상시가 영 점 삼팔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구슬동자 십 돌 상승량이 영에서 이제 십 됐을 때 영 점 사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상당히 value가 괜찮다는 거야. 구칠돌급. 그래가지고 이제 서포터 어빌리티 스톤은 뭐다? 그냥 무조건 구동각성. 다른 건 없다. 그냥 구동각성이에요. 무조건. 다른 거 그냥 깎지 마. 그냥 공짜로 깎는 거. 원정대 우편 보내는 거면 뭐 다른 건 상관없는데 막 돈 쓸 거면은 진짜 구동각성을 무조건 깎아야 돼요. 나머지는 그냥 깎을 이유가 없다. 그래서 지금 이제 돌 서열이 어떻게 되냐. 기본적으로 일단 구동각성 구칠 얘네들이 제일 좋다. 그 다음 뭐다? 이제 각성이나 구동이 이제 구 찍히고 뭐 플러스 알파로 아무거나 뭐 마흐, 전문의, 사실 뭐 선필, 원한, 저받, 타대, 기습, 결례 뭐 아무거나 다 돼도 돼. 그냥 구칠돌인데 각성이나 구동 한 개라도 껴있는 애들. 그래도 이게 구칠이 그래도 구동 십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다음 이제 좋은 게 뭐다? 각성 구동 칠칠돌, 각구 칠칠 대부분 이거 끼겠죠. 아니면 이제 각성의 구칠은 아니지만 뭐 각성 선필 십영돌, 각성 원한 십영돌, 뭐 아니면 각성 구동 십영돌 이런 거. 그냥 구칠 공격력은 못 받지만 그냥 한쪽이라도 강화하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구린 게 뭐다? 각성 구동 플러스 알파 칠칠돌. 그러니까 뭐 각성 전문의 칠칠, 각성급타 칠칠, 각성마흐 칠칠 이런 애들이 사실상 제일 구리다. 그래서 이제 서포트들의 이제 돌 서열은 뭐 요 정도가 아닌가 싶다. 어, 요 정도가. 선필 각성도 좋지. 뭐 리버스여도 괜찮죠. 기본 공격력 올라가는 게 의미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요 정도 됩니다. 근데 뭐 사실 딜러에 비해 어차피 어빌리티 스톤 효율이 서폿은 미미하기 때문에 뭐 굳이 뭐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뭐 굳이 근데 만약 한다면은 각성 구동 깎아라. 그래서 요렇게 정리해봤습니다.